자, 지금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자, 어땠어요? 이거를 연속으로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우리들의 약간 심리를 좀 많이 뒤흔들어 놨었는데, 자, 오늘 같은 경우는 강한 반등이 나오면서 다시금 5일선을 터치를 했습니다. 이 흐름을 보고 많은 주주분들이 아, 드디어 단순히 뭐 반등 나왔다, 드디어 다시 제자리 가는구나 라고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들 계시던데, 자, 우리 주주님들 지금 흐름을 우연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주주분들 절대 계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자, 지금 이 분봉을 본다라고 하더라도 구조가 굉장히 명확한데, 자, 지금 우리 주주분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같은 경우 이전에 자, 금요일 봤을 때 어땠어요? 자, 의도적으로 6,950원이라는 가격대를 터치를 했었습니다. 정확하게 장 마감 직전이었죠. 자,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장 시작 땡 되자마자 갭상승이 나와줬고 결국에는 8,700원이라는 가격대까지 터치를 해줬었어요. 자, 주요 저점까지도 의도적으로 밀었다가 개인 투자자들의 매도 물량을 충분히 유도한 다음에 다시금 빠르게 회복하는 흐름이 자, 지금 금요일 장 마감 후부터 오늘까지 딱 보여줬습니다. 그래서도 지금 오늘의 흐름에 있어서도 제가 우리 주주분들께 정말 강조드리고 싶은 건 딱 하나예요. 자, 이 흐름은 절대적으로 무너진 흐름이 아니다. 그리고 고점 붕괴가 아니라 자, 전형적인 털기 이후 회복 패턴인 만큼 지금부터의 대응이 정말 중요하다. 그래서 저는 자, 지금은 정규장 마감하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내일 당장 자, 화요일이죠. 자, 화요일부터 장 대응을 정말 잘해야지만 최대한 수익을 끌어올려서 매도할 수 있는 만큼 우리 주주분들께는 당장 내일부터 대응할 수 있는 명확한 타점과 그에 따른 전략을 하나하나 다 녹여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니까 이 우리 기술을 보유하고 계신다 또는 우리 기술 매수 원한다 라고만 하신다면 자, 오늘 영상만큼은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우리 주주분들은 그저 우리 기술로 인한 성공 투자 반드시 일궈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 정규장 마감 후에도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자, 더 나은 정보를 전달드리고자 더 나은 타점과 그에 따른 전략을 전달드리고자 우리 주주분들께 영상 찍어 올려드리는 지수 화이팅 해보라고 영상 시작 전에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현재로서 이 시장 환경부터 한번 조금 짚고 넘어가자라고 했을 때 우리 주주분들도 아시겠지만 지금 우리 자, 전체적인 시장 상황 좀 어땠어요? 주주님들, 우리 주주분들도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 이 코스닥 같은 경우도 지금 어땠어요? 자, 드디어 1000포인트를 넘어섰습니다. 지금 현재 이 코스닥 중심으로 이 장세가 흘러가고 있는데 사실 지금 이거는 단순한 숫자 돌파다라고 생각하시는 주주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근데 이거 절대 아닙니다.
자, 시장의 성격이 완전히 바뀌었다라는 걸 반드시 알고 가셔야 돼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자, 대형주가 천천히 움직이는 동안에 지금 훨씬 더 공격적으로 자, 섹터 대장주와 주도주로 자금이 몰립니다. 그래서 지금 장에서는 자, 안전한 대형주보다는 자, 주도하는 종목으로 훨씬 더 크게 움직이는 만큼 우리 기술의 현재 위치가 정말 중요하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자, 그렇게 말씀드렸던 이유도 또 하나가 있었어요. 자, 사실 코스닥에서 가장 강한 섹터는 딱 몇 가지예요? 세 가지다. 자, 제가 매일같이 말씀드렸죠. 자, 로봇, 2차 전지, 그리고 원전. 자, 그리고 이 중에서 지금 현재 이 원전 섹터의 대장주는 우리 주주분들도 아시겠지만, 자, 명확하게 두산 에너빌리티, 그리고 뒤를 바로 잇는 게 우리 주주분들께서 보유하고 계시는 우리 기술이 될 겁니다. 이거는 의견이 아니라 사실 눈에 보이는 이 차트 흐름과 수급이 이미 증명하고 있는 사실이기 때문에 이거는 반박할 수가 없는 사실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서 많은 주주분들이 가장 불안해하셨던 부분이 바로 뭐였냐면, 아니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데 결국 우리 기술은 이런 딱지가 붙어 있잖아. 뭐요? 투자 경고 딱지. 자, 투자 경고에 대해서 많은 주주분들께서 좀 불안해 하시더라고요. 자, 근데 우리 주주분들 지금 딱 흐름을 봤을 때는, 자, 우리 기술 같은 경우 어때요? 자, 현재 신고가 구간에서 눌림목을 한번 형성을 하고 다시금 반등하는 듯한 흐름이 나와주고 있고, 지금 현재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된 상태입니다. 자, 근데 이 지점에서는 항상 같은 질문들이 나와요. 뭐요? 그쵸? 이제 끝난 거 아니냐? 위험하니까 빠져야 되는 거 아니냐? 자, 근데 이 해석은요, 이 지금 흐름을 전혀 이해하지 못한 해석이다라는 걸 저는 우리 주주분들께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주주분들께 자, 이 종목을 조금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우리 기술을 찍으면서 항상 같이 올려드리는 종목이 휴림 로봇이에요. 이 휴림 로봇을 보여드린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이 휴림 로봇 같은 경우도 어땠어요? 자, 단기간에 미친 듯이 반등하는 듯한 흐름이 계속해서 나와줬었죠. 그쵸? 자, 그리고 나서 이 종목 또한 자, 투자 경고 딱지가 붙었고 거래 정지도 붙었고 주의 공시가 나왔었습니다. 자, 근데 지금 주가 무너졌었어요? 아니요. 자, 거래 정지가 총 2차례 걸쳐서 나왔었습니다. 자, 근데 주가 무너지지 않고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듯한 흐름이 나와줬어요. 자, 오히려 변동성을 키워가면서 지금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강하게 털어난 다음에 자, 오히려 더 큰 파동이 나와줬습니다. 거래 정지가 되고 나서 이거 주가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런 우려들이 막 나왔을 때 자, 거래가 재개되자마자 바로 장대 양봉이 나와줬어요. 자, 공시는 방향을 바꾸라는 시그널이 절대 아닙니다. 그저 세력들이 주가를 관리하고 속도를 조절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도구일 뿐이기 때문에 지금 중요한 건 공시 자체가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이 세력들의 의도가 될 거예요. 자, 그럼 우리 기술은 왜 이렇게까지도 강한 종목이냐를 또 봤을 때는 어때요? 자, 지금 우리 기술 같은 경우는 단기간에 만들어진 종목이 아니죠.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우리의 속을 좀 시끄럽게 하면서 지금 현재 장기간 매집이 이어졌었습니다. 지금 현재로서 우리 주주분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좀 크게 보고자 자, 이 월봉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자, 정확하게 이 박스권을 정말 오랜 기간 동안 횡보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간중간마다 뭐가 만들어졌어요? 자, 장기간 동안 매집하는 듯한 흐름이 만들어졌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거래량은 점점 줄어들면서 시간 조정까지도 거쳤고, 그동안 계속 막히던 이 월봉 저항선을 이번에 강하게 돌파를 해낸 흐름도 우리가 포착을 해낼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 이후 지금의 큰 파동이 나왔던 겁니다. 자, 그래서도 이 구조가 의미하는 건 정말 중요하다라는 건데 결국 뭐예요? 그쵸? 이미 물량의 주도권은 개인 투자자들이 아니라 자, 이 세력들 쪽에 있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나오고 있는 이 조정, 사실 많은 주주분들이 저한테 금요일날 엄청난 질문들을 주셨었어요. 자, 근데 제가 라이브에서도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는데 뭐라 그랬어요? 그쵸. 자, 지금 나오는 조정은 절대적으로 세력들이 빠져나가서 생긴 조정이 아니다. 자, 개인 투자자들의 차익 실현 물량을 의도적으로 끌어내는 과정이었기 때문에 자, 우리 주주분들은 절대적으로 흔들리시면 안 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리고 금요일 같은 경우도 흐름을 봤을 때 어땠어요? 자, 급락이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5일선을 다시금 정확하게 터치를 해냈고, 자, 즉시 회복을 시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로서 바닥을 잡으려는 듯한 움직임 분명하게 나타났어요. 그래서도 자, 이거는 절대적으로 정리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 다음 파동을 준비하는 과정인 만큼 우리는 지금부터 준비해야 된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제가 왜 그렇게까지 말씀을 드렸었냐면 사실 지금 우리기술, 자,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이 트리거들, 자, 주가 상승을 이끌 수 있는 이 트리거들이 무수히 많이 남았기 때문이에요. 자, 우리 주주분들도 아시겠지만 원전 단기 섹터인가요? 아니에요. 단기 테마 아닙니다. 자, 지금 전 세계 같은 경우는 AI, 반도체, 데이터 센터, 자, 이 문제들 때문에 전력 인프라 수요가 구조적으로 폭증을 하고 있어요. 자, 근데 문제는 경기로 해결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자, 특히나 미국 같은 경우는 이미 결론을 냈어요. 자, 재생에너지로는 한계가 있다. 그래서 대형 원전과 소형 모듈 원전 SMR을 동시에 가져가는 투트랙 전략을 선택한다. 자, 그리고 이 과정에서 결국 우리나라, 이 한국과의 협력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딱 봤을 때 어때요? 자, 이 SMR 흐름과 직접적으로 연결된 재료를 갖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흐름 안에서 우리 기술이 배제된다라고 보는 쪽이 오히려 더 위험한 판단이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집중을 해주셔야 돼요. 자, 명확한 매매 전략 전달 드릴 거니까 지금부터 집중을 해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우리 주주분들께 필요한 전략은 딱 하나예요. 자, 지금은 아무 생각 없이 어차피 올라갈 거니까 그냥 들고 가자. 자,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들고 가는 구간 아닙니다. 자, 고점 신호에서는 반드시 분할 매도가 필요할 거고, 변동성이 있는 구간에서는 기준선을 중심으로 한 냉정한 대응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상승장에서 가장 큰 손실을 만드는 건 이번엔 내가 섣부르게 매도 안 하고 끝까지 들고 가야지 라는 생각이 될 거예요. 자, 지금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이미 대시세의 초입을 지난 종목입니다. 앞으로는 한 번에 큰 베팅이 아니라 파동마다 수익을 챙기는 전략이 반드시 필요한 단계가 바로 지금부터 열릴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정말 현실적인 이야기 하나만 드리자면, 자, 지금 같은 장에서는 눈에 흔히 보이는 주가 전망 영상들 하나, 그리고 또 지나간 글 하나만 보고 혼자서 감으로 대응하는 게 가장 위험합니다. 왜? 자, 변동성이 너무 빠르고 고점 그리고 저점이 분단위로 갈리는 구간이 바로 지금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는 녹화된 영상이나 늦게 전달되는 정보로는 절대 대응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자, 제가 우리 주주분들께 도움드릴 수 있는 건 딱 하나요. 자, 지금 당장 대응할 수 있는 실시간 타점. 자, 위에 제 개인 연락처죠. 자, 010-6227-8706번으로 지금 빠르게 우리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자, 어디가 정말 기준선인지, 그리고 어디에서 우리는 분할 매도를 해서 리스크를 줄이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디에서 다시금 받아야 되는지, 자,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해서 우리 주주분들께 확실하게 이것부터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기 고점이 형성이 될 때, 우리가 수익권일 때, 자, 어떤 가격대에서 얼만큼의 비중을 덜어내고 얼만큼의 비중을 들고 가야 되는지, 자, 확실한 실시간 타점과 전략을 바쁘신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문자로 바로 1차적으로 공유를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금요일 같은 흐름 또 나올 수 있습니다. 자, 항상 변동성을 주면서 반등이 나와야지만 건강한 상승을 이끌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우리 주주분들께 이에 따른 부분을 공유를 드릴 거고요. 자, 확실한 눌림이 어딘지, 그에 따른 재반등 시그널은 언제쯤 포착이 되는지, 자, 이 부분까지도 하나하나 공유를 좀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우리 주주분들은 반드시 영상 정지 누르시고, 자, 우리라고 남겨주시면서 확실한 타점과 전략을 받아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미리 만들어 놓은 시나리오는 절대 커버가 안 되는 만큼 실시간 타점을 공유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실시간 타점이 우리 주주분들께는 가장 필요한 전략이 될 거니까 우리 주주분들은 그저 영상 정지 누르시고 우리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 저는 우리 주주분들의 기준을 명확하게 잡아드리고자 무료로 타점과 전략을 공유드리도록 할 거니까 우리 주주분들은 딱 한 가지씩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저에게는 너무나도 큰 힘이 되니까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이 구간에서의 선택이 수익의 크기를 결정하는 만큼, 자, 오늘만큼은 고민하지 마시고 빠르게 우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서 확실한 대응 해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주주분들 중에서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차트를 하루 종일 붙잡고 보기 어려우신 분들 정말 많이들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직장 때문에 또는 다른 종목들까지도 함께 보느라 매번 지금 사야 되나? 아, 이미 늦은 건 아닌가? 아, 이쯤이면 팔아야 되나? 자, 이거를 사실 실시간으로 판단하기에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그래서 바쁘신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 제가 하나 준비한 게 있습니다. 자, 차트를 하루 종일 보지 않아도, 뉴스를 전부 다 따라가지 않아도 지금이 매수 구간인지 비중을 줄여야 될 구간인지 이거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도록 만든 실전용 매매 기준이 이 차트인데요.
자, 이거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도록 제가 우리 주주분들께 공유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기준은 제가 임의로 만든 게 아니라 지난 10년 이상 시장에서 검증된 세력들의 실제 매매 패턴을 그대로 구조화한 방식이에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 화면에 보이시는 원익홀딩스 매매 신호 차트를 보면서 왜 이 기준이 단기적으로도 그리고 중기적으로도 꾸준히 수익으로 이어졌는지 직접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 주주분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어때요? 자, 우리 이 원익홀딩스의 차트만 본다라고 하더라도요, 지금 현재로서 이 매수 신호가 나온 자리, 그리고 이후에 추세가 살아있는 구간, 그리고 고점에서 정확히 포착된 매도 신호. 자, 이게 지금 우리 주주분들 눈에 보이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 절대적으로 우연으로 만들어진 흐름이 아니에요. 자, 지난 10년 이상 동안 이 시장에서 반복적으로 검증됐던 이 세력들의 매매 패턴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구조 차트인데요. 자, 단기 급등 구간에서도 그리고 중기적으로 추세를 이어가면서 상승이 나왔던 이 구간에서도 자, 매수 그리고 매도 타이밍이 일관되게 작동을 하면서 실제 수익으로 이어졌다라는 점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차트에서 보이듯이 자, 급등 초입에서는 어땠어요? 자, 매수 신호가 포착이 됐었고요. 그리고 과열 구간에서는 어땠어요? 자, 매도 신호가 포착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조정 이후 재상승 구간에서도 확실하게 매수 신호가 포착이 됐어요. 자, 이 흐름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있죠. 자, 이거는 절대적으로 감으로 매매한 결과가 아닙니다. 자, 이 세력들, 자, 이 원익홀딩스에 개입된 세력들이 실제로 어디서 물량을 모으고 어디서 던지는지를 수치화해서 잡아낸 결과예요. 그래서 보다 단기적 그리고 중기적 그리고 중장기적 수익을 안정적으로 쌓을 수 있도록 설계된 이 매수 매도 자동 신호 차트를 제가 이번에 USB 형태로 정리를 해뒀습니다. 자, 주가의 추세 전환 여부와 정확한 매수 매도 신호가 자동으로 포착된다라는 점에서 우리 원익홀딩스뿐만이 아닌 다른 종목을 보유하신 주주분들께도 이제 확실히 필요케 되는 차트가 될 겁니다. 그저 이 차트를 보면서 지금 사도 되나? 이거 더 가는 건가? 여기서 팔아야 되는 건 아닌가? 이런 고민을 신호가 대신 판단해주는 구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것만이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정말 필요한 정보가 될 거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해서 이번에 공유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바로 나만의 기준이 필요하다 또는 수익을 보다 극대화하고 싶은 욕심이 있다라고 하시는 주주분들은 지금 저한테 문자로, 자, 위에 제 개인 연락처로 지금 바로 문자로 그저 자, 우리 채널, 저희 채널 더욱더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자, USB 한 다음에 갤러리라고 문자 빠르게 남겨주시면 이에 따른 매매 신호 차트를 USB에 담아서 공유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저 차트 앞에서 고민만 하시는 분들보다는 이 검증된 매매 구조를 먼저 손에 쥔 분들이 결국 수익을 가져가실 수밖에 없으실 거니까요. 자, 지금까지 보셨다고 한다면 이제 선택은 빠르게 하셔도 된다라는 점 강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자, 지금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세요. 내가 가진 자금이 크지가 않은데 다른 종목까지도 매수를 하면서 보다 수익을 늘릴 수 있을까? 사실 솔직히 말씀을 드리자라고 한다면 내가 지금 보유 자금이 얼마 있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100만 원밖에 없다라고 하더라도 50만 원밖에 없다라고 하더라도 중요한 건 금액이 아니라 어떤 방식으로 어떤 종목을 어떤 기준으로 매매하느냐. 자, 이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자, 근데 제가 항상 우리 주주분들께 강조하는 방식은요, 그저 단기 한 방을 노리는 방식이 절대 아닙니다. 그저 뭐요? 그쵸, 복리식 매매예요. 자, 이 복리식 매매 같은 경우는 한 번의 수익으로 끝나는 구조가 아니라 수익이 난 금액을 다시금 다음 매매에 재투자를 하면서 자금을 단계적으로 키워나가는 방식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 방식의 핵심은 아주 단순해요. 자, 시장 변동성에서 과도하게 휘둘리지 않고 무리한 몰빵 없이 수익이 쌓이면 쌓일수록 매매 효율이 점점 더 커지는 구조. 시간이 지날수록 수익은 단순히 더해지는 게 아니라 자, 복리 구조로 누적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기하급수적인 성장이 만들어질 겁니다. 그래서 1개월 차 때 계산하기 정말 편하게 100만 원으로 수익을 봤다라고 한다면 얼마요? 130만 원이죠. 자, 근데 지금 130만 원으로 그 다음 종목을 잡아서 30%만 한 달에 수익을 본다라고 하더라도 169만 원이고, 결국에는 이 모든 과정을 거쳐서 6개월만 놓고 본다라고 했을 때는 100만 원으로 시작을 했다가 482만 7천 원이라는 금액까지도 늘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6개월 결과 정리를 해봤을 때는 초기 자금은 100만 원, 6개월 후 자금은 약 482만 원, 총 수익은 382% 정도. 자, 그래서 자금 규모는 약 4배에서 5배까지도 늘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복리식 매매는 우리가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가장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어낸 전략 중 하나로 이미 시장에서 충분히 검증되어 있어요. 그리고 특히나 이 전략은 하루하루 시세에 스트레스 받을 필요가 없고 단기 변동성에 흔들리기보다는 꾸준히 성장하는 종목 위주로 접근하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도 훨씬 더 안정적인 매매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복리식 매매를 실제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복리식 매매에 적합한 종목을 선별하고 진입 타점과 분할 전략, 그리고 수익을 다시금 늘리는 재투자 구조까지 자, 전부 다 정리해서 제가 많은 주주분들은 도움드리지 못하고요. 그저 구독자분들께만 선물로 드리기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안전하고 현실적인 수익 구조를 만들고 싶다 하시는 주주분들은 그저 위에 제 개인 연락처로 복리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 복리식 매매가 가능하도록 종목 구성부터 진입 타점, 매매 전략까지 전부 다 정리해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분들 지금부터는 자금이 적다고 시작을 미루실 이유는 1도 없습니다. 오히려 자금이 작을 때 복리 구조를 먼저 익히신 분들이 나중에 가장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지금 확실하게 수익을 극대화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자, 복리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오늘의 영상이 우리 주주분들 매매하심에 도움이 되셨다라고만 한다면 저는 항상 말씀드리죠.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자, 우리 주주분들께서 눌러주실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이면 저에게는 가장 큰 힘이 되니까요. 저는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우리 주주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